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닥. 안녕하세요, chef dadadak입니다. 오늘은 방어 무조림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무를 깎아서 모서리를 다듬어 주세요. 멘톨이라고 합니다. 서로 부딪혀서 깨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건 직원식용, 이거는 배 따라줄게요. 이거는 유튜브 촬영용입니다. 남은 방어나 목 안 하고 했던 방어를 다듬어 주세요. 소금을 뿌린 후에 방어를 잘라서 올리고 소금을 다시 뿌려줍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물기를 빼내서 살이 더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럼 방어 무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직원식입니다. 무 남은 거 다 집어넣고 방어뼈 먹을 수 있는 거 다 집어넣어 주세요. 양이 많아서 조림이 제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것은 촬영용입니다. 이쁘게 생긴 무와 방어를 집어넣고 정해진 분량의 가쓰오다시 정종 미림을 집어넣으세요. 충분히 끓여주세요. 방어와 살이 작고 먼저 익으니까 잠시 꺼내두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집어넣고 무가 충분히 익었을 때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간장을 붓고 다시 끓여줍니다. 끓이다가 불을 끄고 잠시 내려두고 다시 올리고 또 끓이다가 잠시 내려두고 이거를 3번 정도 반복하세요. 재료의 맛이 더 잘 밸 겁니다. 웜에 다 하지도 못했는데 시간이 다 됐어요. 국물은 쫄았고 여기서 그냥 마무리 하겠습니다. 시간이 다 됐거든요. 충분한 시간 동안 무를 익혀 주셔야 됩니다. 간단하게 담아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퍽퍽살만 제가 원했던 모양은 아니네요.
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방어 가마살을 같이 사용하는 게 맛이 훨씬 좋습니다.
생선살이 너무 작아요. 여기 좀 퍽퍽살이라서 좀 퍽퍽합니다.
이거는 눈으로 딱 봐도 퍽퍽해 보이죠?
조림을 할 때는 가마살이 좋아요.
그렇지만 무는 엄청 맛있습니다. 속부분이 좀 하얗게 맛이 덜 들었지만 그래도 맛은 아주 좋습니다.
가마살과 살이 부득이하게 남았을 때는 살을 써도 되지만 가마살이 기름기도 많고 조림으로 했을 때 맛이 좋습니다. 때깔이 아주 좋지요.
이렇게 속은 이렇게.
뜨끈뜨끈한 흰 쌀밥과 함께 먹기 딱 좋은 방어 무조림입니다. 방어는 이번에 거는 사이즈가 좀 작았지만 사이즈가 좀 큰 것이라면 맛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기름기가 너무 없었습니다. 지금은 무도 단맛이 나고 미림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국물이 많이 쫄아들었을 때 단맛이 많이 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순간에 드셔보시고 나서 설탕을 넣을지 말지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완성도는 떨어졌지만 오늘 맛은 아주 good입니다. Good! Good! 그럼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